내포 신도시의 한 아파트에서 10년 넘게 살고 있는 김정희 씨. 지난달 관리비 고지서를 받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매년 8만 원에서 9만 원 하던 겨울철 난방료가 13만 원으로 뛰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데, 다른 아파트 알아보고 난리들이더라고요. 아기 있는 집들 보니까요. 한 5, 60만 원 얼추 나왔어요. 깜짝 놀랐어요.
지역 육아카페에는 역대급 난방비가 청구됐다는 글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긴 추위 탓도 있지만 기본 요금 자체가 비싼 것도 사실입니다. 내포 신도시에 난방을 공급하는 내포 그린에너지의 주택용 열요금 단가는 1메가칼로리당 123.5원, 산자부의 기준요금보다는 10%, 전국 32개 지역 난방사업자 평균보다 6%가 더 비쌉니다. 기준요금의 최대 10%까지 더 받을 수 있는데 사업자는 수년째 최고요금을 책정해왔습니다. 참다 못한 14개 아파트 단지에서 요금 인하를 요구하는 연서명이 시작됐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최고로 지금 비싸게 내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인하 전국 평균치만큼 인하하도록.
이에 대해 사업자 측은 신도시의 성장 지체로 난방 수요가 19,000여 가구에 불과해 비싼 요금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최근 첫 흑자로 전환한 만큼 내부적으로도 요금 인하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타당치 않다고 생각지 않아요. 저희 내부적인 분위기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주주들을 설득하는 과정이 지금 필요하고.
실제 요금 인하는 이사회 의결을 거쳐 올 하반기 이후에나 진행될 예정이어서 비싼 요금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박병준입니다.